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뭐 좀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비디오예요. Hate crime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됩니까? 그래서 캐나다 현직 변호사가 이 hate crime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조금 아, 제가 설명을 드리고 대처 방안을 말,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거를 제가 하게 된 계기는 삼 일 전에 온타, 아, 온타리오주는 아니죠. 캐나다 government가 이 이제 hate crime, hate speech, 그리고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이런 좀 아, 여러 가지 이제 그 인종차별적인 어, 발언들과 이런 것들을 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처벌 규정을 강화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도 새로 개정하고 아, 이제 인종차별적인 발언들도 뭐, 뭐 폄하라든지 뭐, 뭐 혐오적인 발언들을 온라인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법 규정을 이제 제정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 되게 좀 좋은 시기라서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꿀팁 제공하려고 제가 비디오를 만들게 됐습니다. 예, 보시죠. 그러면 이제 hate crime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좀 뭐 hate crime이 도대체 뭐냐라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뭐 질문하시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좀 변호사 입장에서는 좀 난해한 거예요. 왜냐면 hate crime이라 그러는데 솔, 이, 이 Criminal Code of Canada라 그래서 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걸로 기소할 수 있는 그 그거는 없어요. 그 약간 그 그 뭐 왜냐면 assault는 뭐 section 이백육십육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이백육십육 조항에 있어서 뭐 폭력, 그죠? 그다음에 impaired drive는 뭐 이백오십팔 조항에서 뭐 음주운전 이런 게 있는데 솔직히 hate crime은 crime이라고 하긴 하지만 솔직히 그 캐나다 형법에는 그게 제정된 그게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 지금 만들려고 그러고 있는 단계인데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그러니까 이 가령 예를 들어 누가 어, 며칠 전에 제가 며칠 전인가요? 뭐 뉴스를 봤는데 욕 region에 있는 그 백신 클리닉에서 경찰이 출동해서 어떤 사람 체포를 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약간 그 racial 그 discriminatory 그런 발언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하고 좀 aggressive하게 이제 그 사람들을 그 스태프들에게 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체포가 됐는데 체포된 그거는 뭐였냐면 assault예요. 한마디로 폭력이죠. 어 그러면은 솔직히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하든지 뭐 굉장히 좀 폄하, 뭐 이렇게 혐오적인 발언을 해요. 니네 나라로 돌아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이 사람이 나를 때리지도 않는데 제가 그걸 어떻게 대처합니까? 자, 이거는 조금 뭐 주관적인 거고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 게 제가 제가 만약 여러분이 어떻게 대처를 할 거냐면 자, 폭력이라고 하는 assault는요, 많은 분들이 실제적으로 폭력이 없어도 성립이 돼요, 법적으로는. 그, 그러니까 많은, 그러니까 제가 어떤 경우에 이제 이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리냐면, 가정폭력. 많은 분들이 가정폭력이 기소가 돼서 저한테 이제 상담을 와요. 나는 아내를 때린 적도 없고 나는 남편을 뭐 때린 적도 없는데 말다툼하다 잠깐 나갔다 왔더니 경찰이 와서 나를 잡아가서 보석으로 방금 풀려났습니다. 이거 나 너무 억울합니다. 이러세요. 자, 그러면 왜 그런 경우가 벌어지냐? 신체 접촉도 없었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assault라고 하는 그 이 형법 그 코드 자체가 어떻게 돼 있냐면 subjective, subjective라고 하니까 주관적인 거죠. 주관적으로 어, imminent harm, imminent harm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좀 가까운 미래에 내가 신변의 위협을 느낄 수 있으면 assault가 성립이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안 때렸어도 이, 삼 미터 떨어져 있어도 이 사람이 나를 좀 있다가 나에게 어, 해코지를 한다든지 나를 좀 어, 이렇게 음해한다든지 이럴 어떤 그런 intention이 있다 그러면 이제 assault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신체 접촉이 없었는데도 내가 폭력으로 내가 기소된 건 너무 억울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제 저희가 돌려 생각하면 우리가 피해자일 경우에, 제가 이제 victim일 경우에는 저 사람이 나에게 욕을 막 하면서 뭐 손 삿대질하고 막 뭐 뭐를 뭐 침을 뱉고 뭐 이래요. 그러면 주관적으로는 이 사람이 나에게 어 과연 뭐 흉기로 찌를 수도 있고 나를 뭐 돌을 던질 수도 있고 뭐를 뭐 물건을 던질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찰을 부르셔야 돼요. Now, 경찰이 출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경찰, 제가 이거 비디오 찍기 전에 아는 지인, 이제 경찰분이신데 좀 뭐 상담을 상담 아닌 상담을 했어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경찰에서는 이거를 어, 처리를 하냐 그랬더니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Toronto나 요크 지역이나 어느 지역 경찰들도요, hate crime에 대해서는 highest alert가 있대요. 무슨 얘기냐면 무조건 출동, 무조건 neutralize 하라고. 무슨 얘기냐면 일단은 hate crime이라는 거가 들어오면 이 만약에 이제 좀 기소할 수 있는 정도의 미미하다고 해도 블랙리스트에 올린대요. 그러니까 예의 주시하는 거죠. 그죠? Plate number도 집어넣고 이제 경찰들이 다 이 사람의 행동을 예의 주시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뭐 총 들고 mass로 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이런 분들 중에 대부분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은 이제 조금 정신적으로 불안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런 분들이 어, 충동적인 그 crime을 하는데도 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예의주시합니다. 그러고 기소할 수 있는 상황이 있으면 뭐 폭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으면은 기소를 바로 하는 게 이제 원칙입니다. 그래서 일단 구일일 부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구일일 부르시고 어, 이런 행동들에 대해 설명을 하시면 경찰들이 그것들을 쭉 듣고 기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아마 조치를 취할 겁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그 제가 웹사이트 밑에 이제 어, 그 링크를 걸겠어요. 이제 걸어 드릴게요. 한번 가서 보실 수 있게. 근데 캐나다에는 저도 좀 놀랐어요. 이거 뉴스를 보고 이제 캐나다 government에서 이제 뉴스 conference, press conference를 한 건데 지금 이제 아, 그 definition 제가 잠깐 보면은 여기 이제 캐나다의 그 criminal code에 있는 definition도 어, 다시 좀 바꿔서 이제 hate crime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좀 relevant한 어떤 그 법도 제정하고 온라인, 오프라인에 대한 어떤 그 hate speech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분들, hate crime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정화해서 어 조금 아 이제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을 좀 보호하겠다. 그리고 삼백십구 이제 criminal 캐나다 캐나다 criminal code 이제 그 형법에다가 아예 이런 부분의 조항을 좀 늘려 강화시켜서 좀 늘려 그러는 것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놀랐던 거는요, 이제 두, 두 가지인데 이제 이, 올해 올 삼월까지 아, 보면은 아, 이제 이천십구 년도죠. 그러니까 지금보다 이 년 전이니까 지금 작년에 굉장히 많이 hate crime이 늘었잖아요. 올해도 지금 늘고 있는 상태고. 근데 이천십구 년만 해도 캐나다 전체에서 그냥 hate crime으로 이천 개 이상, 이천 개 정도의 그런 리포트가 있었고, 현재 지금 이제 보시면 SNS, 소셜 미디어라든지 웹사이트, 뭐 그룹 페이지, Facebook fan page 보시면 이천 명 이상, 육천육백 개 정도의 그런 페이지가 있대요. 그룹들이. 누구예요? 뭐 white supremacy 그룹이죠. 그러니까 뭐 백인 우월주의, 그다음에 이제 discriminatory한 그런 뭐 그 인종차별을 되게 옹호하는 그런 그룹들이 그렇게나 많대요, 캐나다에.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제 저처럼 저도 이제 아이들을 어, 제 아이들을 캐나다에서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어, 상당히 걱정이 되고 이제 캐나다 government에서 굉장히 이것들을 aggressive하게 하는 것에 좀 굉장히 저도 어, 박수를 치죠. 그래서 여러분 어, 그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그것들을 하실 때 어, 무조건 저는 경찰을 부르시는 거를 좀 요청을 recommend를 할 것 같아요. 저라면 경찰을 먼저 부르겠어요. 제가 먼저 저도 좀 욱하는 성질이 있어서 <laughs> 좀 그러면 저도 먼저 저도 막 같이 이게 대응하면서 이렇게 삿대질하면서 막 어, 그러면 안 돼라고 하겠지만 아, 제가 볼 때는 저는 일단 step back 하고, 왜냐면 이제 그 사람이 어떻게 뭐, 뭐, 뭐가, 뭐를 갖고 있을지 모르니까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경찰을 부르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변호사로서는 가장 어, 탁월한 선택이 아닐까, 상황에 따라서. 아니면 도망가셔야 돼요. 예, 일단은 피하세요, 자리를. 인상착의 다 하고 하시고 일단 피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안이고, 그리고 바로 경찰을 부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나의 방어를 위해서 뭐 이런 좀 뭐 self defense한 그런 그런 것들을 좀 갖고 다니면 뭐 pepper pepper spray라든지 뭐 간단한 뭐 시중에 뭐 아마존에 팔 수 있는 전기 충격기, 곤봉, 어, 뭐 이런 것들을 좀 갖고 있으면 안 됩니까? 나, 나 너무 불안하니까.
아, 정답은 안 됩니다. 예, 이런 것들은 경찰에서 어, weapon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이 사람이 hate crime 나한테 욕을 해요. 제가 가서 그 사람을 뭐 이런 거 갖고 제압을 하면 본인이 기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본인이 기소뿐만 아니라 assault with weapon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갖고 계시면 안 되고 또 본인이 먼저, 물론 그럼 어 이거 정당방위 아닙니까? 이게 정당방위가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어요. 정당방위가. 그렇게 되면 이제 뭐가 되냐면 provocation이라 그래서 이 사람이 나를 먼저 화나게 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럴 수가 내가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지만 provocation은 absolute defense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provocation이 될 때는 형량이 감량될 뿐이지 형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self defense만 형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self defense 뭐냐면 먼저 나를 때려야 돼요. 그럼 제가 그거를 방어를 하기 위해서 때리다가 다쳐요. 그거 괜찮아요. 근데 이 제가 쓰는 force가 proportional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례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먹으로 때리는데 제가 야구 배트를, 배트를 때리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뭐 저를 뭐 주먹으로 때리는데 제가 옆에서 의자를 들어서 치면 이거는 이제 약간 어 이거는 조금 이게 약간 뭐 눈에는 눈 이렇게 돼야지 눈인데 갑자기 제가 몽둥이를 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technical하게 좀 얘기가 들어갔지만 제가 이제 criminal 변호사 입장에서도 말씀을 좀 드리면, 근데 일단은 뭐 weapon을 갖고 다니시면 안 되고 그냥 자리를 피하시고 어, 가족들과 이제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뭐 저도 좀 이런 상상하긴 싫지만 이제 아이들 셋이 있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식당에 갔는데 옆에서 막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저는 일단은 아이들을 데리고 자리를 피하겠어요, 빨리. 그러고 나서 경찰에 바로 전화를 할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비디오 막 찍는다고 얘기하시는데 그것도 그걸 더 provocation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리 피하시고 아니면은 이제 일단은 뭐 이렇게 어느 정도 하시고 나서 경찰을 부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여러분들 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오늘 요 hate crime에 맞춰서 criminal에 대한 비디오는 제가 저희 웹 저희 유튜브 채널 아직 만들지 않았는데 criminal 가는 시리즈도 곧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커멘트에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시는 좀 아, 이쪽 좀 비디오 좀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줘서 어, 커멘트 달아주시면 제가 어, 그거 보고 또 비디오를 좀 만들 더 도움이 될 만한 비디오가 있으면 만들어 드리도록 하고요. 어, KakaoTalk에서 조재현 변호사 찾으셔도 되고 좀 여기 지금 보시고 계신 것처럼 유튜브에서 조재현 변호사 찾으시면 제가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비디오들이 이제 많이 있으니까 그걸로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하신 거나 생활의 뭐 법률 지식, 상식 이런 것들 필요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구독하고 좋아요, 어, 그렇죠. 그리고 notification 그거 세 개 하시면 제가 비디오 만들 때마다 받으실 수 있고 구독하시면 제가 올리드리는 비디오들, 뭐 제가 비디오들 뭐 이런 뭐 법률 꿀팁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가 좀 그냥 동네 변호사 조재현이라는 이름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또 생활에, 뭐 생활은 아니고 삶의 지혜, 제가 그냥 이렇게 묵상하고 제가 그냥 공부하면서 느끼는 것들도 올리긴 하니까 도움이 될 만한 것도 또 혹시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건강하게, 코로나가 요즘 이제 조금 나아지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건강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어, 비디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어, 눌러주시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저에게 많은, 많은 도움이 되겠죠. 제가 뭐 계속 비디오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실 때마다 제가, 어, 제가 드리는 정보가 유익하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 이 notification도 이렇게 뭐 이렇게 종같이 생긴 거 있는데 그것도 눌러주시면 제가 비디오를 업데이트 할 때마다 뭐 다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진 않겠지만 혹시라도 한 가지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어, 스트레스와 또 많은 돈을 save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notification도 turn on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